윤 대통령이 오늘 이동관 방통위원장의 면직안을 결재했습니다. 탄핵안 통과 시 방통위원장 직무가 정지돼 위원회 업무 처리가 중단되는 것을 막겠다는 의도로 보여지는데요. 네, 쉽게 말해 방송 장악의 의도를 끝까지 버리지 않겠다는 의도가 보여지는 결정입니다. 네, 대통령실은 이날 오후 문자 공지를 통해 윤 대통령이 이 위원장의 사의를 수용하여 면직안을 재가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네, 이에 따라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에 대한 탄핵소추안은 결국 무효가 돼버리고 말았는데요. 네, 이동관 씨에 대한 국회의 탄핵소추가 의결이 되면 직무가 정지돼 방통위 전체 회의를 열 수 없게 됩니다. 네, 하지만 이동관 씨가 그냥 사퇴를 해버리면서 탄핵소추안이 원천 무효가 되면서 본회의 의결 자체가 무산됐다고 합니다. 네, 결국 탄핵을 피하고자 꼼수로 사퇴한 것 아니냐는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진짜 여러모로 역대급이다. 이놈의 정부는 다들 꼼수만 부리네라는 댓글을 달며 정부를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탄핵 당하기 싫어서 꼼수 사퇴라니. 네, 너무나 황당한데요. 나라를 위해서 일해야 될 인간들이 잔머리만 굴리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2030 세계 엑스포 유치 실패가 확정된 이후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사실들이 속속 드러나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하고 있습니다. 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표결 직전 프레젠테이션을 할 당시 나온 그 문제의 강남스타일 PT 영상을 제작하는데 윤석열 정부가 자그마치 53억 원의 거금을 쏟아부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 돈은 돈대로 다 썼으면서 질은 굉장히 허접했기 때문에 논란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민주당 장경태 의원실이 산업부를 통해 파악한 바에 따르면 지난 6월 프랑스 현지에서 진행된 4차 프레젠테이션 영상과 당시 진행된 리셉션, 그리고 28일 진행된 최종 프레젠테이션 영상에 들어간 예산은 무려 53억 원이었다고 하는데요. 네, 마지막 프레젠테이션 당시 나온 이 문제의 영상은 30초짜리의 영상인데, 네, 가장 중요한 부산의 모습은 고작 9초밖에 나오지 않으면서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네, 또 배경음악은 발표된 지 무려 11년이나 되어 유행이 한참 지난, 그리고 부산과는 아무 관련이 없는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흘러나왔고 연예인들만 또 잔뜩 나와서 부산을 홍보하는 내용은 거의 없다시피 하면서 조롱을 당하고 있는데요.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내가 해도 저것보단 잘 만들겠다. 5억도 안 되겠구만. 누구 뒷주머니에 들어갔냐. 대학생들 과제물만도 못한 정부 PT 수준이라는 댓글을 달며 정부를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너무나 쪽팔립니다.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한 건 둘째치고 허접한 PT 만드는데 53억을 썼다는 사실이 네, 정말 믿겨지지가 않는데요.
네, 돈은 돈대로 다 쓰고 있으면서 아무런 성과도 없는 윤석열 정부를 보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국짐당과 윤석열 정부는 전 정부 탓을 지금까지 얼마나 해오고 있을까요? 네, 기사 검색 사이트인 빅카인즈를 활용해 문재인 정부 책임으로 검색을 한번 해봤다고 합니다. 네, 검색 기간은 윤 대통령 취임일인 지난해 5월 10일부터 올해 11월 30일까지로 설정해 봤다고 하는데요. 네, 그런데 검색 결과 무려 15,060건의 기사가 쏟아져 나왔다고 합니다. 네, 쉽게 말해 윤 대통령 취임 이후 문재인 탓 관련 기사가 하루에 약 27건이나 쏟아져 나온 셈인데요. 네, 반면 전 정부 탓을 하는 여당과 윤 정부의 행태를 비판하는 기사는 극히 적었다고 합니다. 네, 정말 너무나 황당합니다. 국짐당과 윤 정부는 문재인 정권 없었으면 도대체 정치를 어떻게 했을지 너무나 궁금한 상황인데요. 네, 심지어 하다하다 이제는 엑스포 유치 실패마저 국짐당과 정부는 문재인 정부 책임론을 들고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김기현 국짐당 대표는 27일 당 최고위원회의에서 문재인 정부의 무관심으로 인해 우리나라가 사우디에 비해 늦게 출발하게 되었다고 주장했고, 실패가 확인된 29일에는 페이스북에 뒤늦게 유치전에 뛰어들며 처음부터 불리한 여건으로 시작했다라고 운운하며 또다시 전 정부 탓을 하는 찌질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네, 또 박형준 부산시장과 부산시장 출신인 서병수 국짐당 의원도 사우디보다 1년이나 늦게 윤석열 정부 출범 후에야 비로소 본격적인 유치전에 나선 점, 문재인 정부가 손 놓고 있는 동안 사우디아라비아는 전 세계를 상대로 유치전을 펼쳐온 결과 등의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내뱉으면서 전 정부의 책임을 떠넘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탓만 할 거면 그냥 내려와라. 이젠 이찍들도 돌아설 때가 된 거 아니냐. 문재인 집권 7년차가 빈말이 아니네라는 댓글을 달며 정부와 국짐당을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지들이 잘못해놓고 남 탓만 늘어놓고 있는 윤석열 정부와 여당. 네, 능력도 없으면서 뻔뻔하기까지 한 사람들이 네, 우리나라를 이끌고 있으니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닐까요?